응.
알았어, 알았어. 왜 깜빡깜빡 하는 거야? 브이.
だよ。
カレーご飯。
食べない？
食べないよ。
これ野菜食べる？
私食べない。
食べない。ご飯は？
ご飯は食べない。
じゃあうどんでいい？じゃあお祈りして。
うん。
얼마야 이거? 음, 엄청 비싸다 이거. 돈 있어?
없어.
돈 어딨어? 아빠 돈 줘봐.
이거지?
엄마한테 엄마한테 보여줘봐 이거.
엄마!
음, 좋아요?
이게 뭐예요?
음, 많이!
이거 뭐예요? これ何?
사타구마.
시루북그지? 아빠 차 찾아가봐. 아빠 차 어딨어?
이겼다.
거기 있어? 아빠 차는 무슨 색깔?
음.
엄마한테 인사해봐, 인사. 엄마한테 보고, 엄마 보고 인사. 인사.
자.
어떻게
와, 유키다, 유키.
유키, 유키다루마作ろ
응. 유키다.
う。 일, 육, 사.
여기다.
일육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와.
여기 안 들어와.
따따라따.
우와.
안 돼?
우와.
どうしたの? 약간 하구만.
이거 하고 싶어. 이거 하고 싶어요.
이렇게 아, 내가 여기서 점프하고 싶어. 여기서 점프 하나를
점프하고 싶어.
응.
거예요.
오늘 젓가락 먹을 거야?
엄마, 엄마, 후회, 꼬마.
맘마 먹어야지.
뽀뽀.
엄마가 이거 다 먹는다. 현우 안 먹으면?
엄청 맛있어 이거.
뽀뽀, 뽀뽀, 뽀뽀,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
소갈비.
소갈.
뜨거우니까
뽀뽀, 뽀뽀.
화상에 주의하라고.
뉴카르비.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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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아,
뜨거워?
응,
안 뜨거운데? 이게 좀 짜다.
뭐 틀어줄까 얘는?
진짜 건강한
뭐 틀어줄까?
응.
이렇게라도 야채를 섭취해야지.
이거, 이거.
진짜 탄수화물 폭탄이네.
공기가 제일 좋아.
공기, 공기가 너무 좋지.
공기, 공기.
현우야, 방구 냄새 나지? 이게 유황 냄새란다.
영원히
유황 냄새가 썰매를 타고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
저기 연기 난다.
하나 T야?
예. 응? 아니고, 시 아니에요.
T 아니야? F야?
너무 재밌다. 샤샤위, 아이샤위.
현우 아빠 멋있지?
아! 뭐야? 이거. 셀러, 셀러. 유키, 유키.
음, 유키.
유키는 유키. 유키다.
어, 저기 케 저기가 있지.
응.
리프트.
리포트.
리프트.
응. 아, 주스.
주스.
그거 아빠가 먹어.
아빠가 먹을까?
난 너무 추워.
된장에 된장 있어. 된장 되게 맛있어.
아.
만들어 볼까? 자, 이걸로 동글동글하게 만들면 거야.
에? どうしたの? 아, 차가워졌어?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유키다르마. 와, 꽁. 잘 들고. 우와! 으짜.
음.
눈사람. 으이짜. 어때? 멋있지?
음. カードは残っています。
카드만, 카드만. 오, 이거 봐.
오, 면이 신기하네. 우동이야? 우동면이. 특이한 면이네.
도넛.
아, 연기가 나네? 근데 연기면이야? 앉아, 앉아, 앉아. 여기. 앉아. 기도하고. 감사합니다. 아멘하고.
감사합니다. 음, 뽀뽀.
응?
어, 이거 또, 아빠 똑같이 저거다.
똑같은 거야?
그.
아마 오면 나 너무 놀랬을 것 같아. 진짜 너무 놀랬을 거야.